자, 요런 거 이제 두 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두 번. 자, 첫 번째. 삼각형 ABC만 먼저 봅시다. 삼각형 ABC에서 먼저 보면 요게 내접원이에요. 내심이에요, 내심. 그럼 요게 내접원이 하나 있을 거고, 이 길이 다 같을 거고, 요게 내접원이 이렇게 있겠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성질 알아보려면 내심에서 각곡지점으로 선을 그었을 때 요렇게 두 개, 요렇게 두 개, 요렇게 두 개가 RHS 합동이 되고요. 그렇죠? 그래서 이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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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각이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얻은 결론, 각 IBC와 각 IBA가 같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DE와 BC가 평행하니까 각 DIB와 각 IBC가 같게 돼요. 그죠? 따라서 삼각형 DBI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. 그죠? 그래서 DI는 DEB와 같게 됩니다. 마찬가지 이유로 각 ICB와 각 ICA가 같고요. D와 BC가 평행함으로 각 EIC와 각 ICB가 같아요. 원각으로 같아요. 둘 다. 네. 그러면 삼각형 EIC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, 그래서 EI와 EC가 같다는 결론. 그렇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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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습니다. 그러면 ADE를 다시 그려볼게요. ADE를. 자, 그러면 뭐 요건 그냥 A라고 할게요. 요건 B라고 하고, 요게 A고 A고, 여기가 B고 B고. 네. 그러면 ADE를 요렇게 다시 그려보면 ADE, AD는 12-A가 되고요. 여기는 I까지는 A가 되고요. 그럼 여기는 B가 되고 여기는 10-B가 돼요. 근데 여기에 내접원이 하나 또 있네. 내접원이 하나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. 요 반지름을 구해달라는 거예요. 요게.
여기에 반지름을 R이라고 합시다. 이렇게 R, 이렇게 R, 이렇게. 그쵸? 근데 삼각형 ADE의 넓이를 줬거든요. 그럼 뭐 2분의 1 곱하기 DE 곱하기 높이 뭐 이렇게 구해야 되는데 이거 모르거든요. 그래서 못 구해요. 길이도 몰라요. 못 구해요. 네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? 삼각형을 세 개로 쪼개죠. 이렇게. 요걸 I 다시라고 할게요. 그러면 삼각형 I 다시 AD, 삼각형 I 다시 DE, 삼각형 I 다시 EA를 하면 돼요. 그럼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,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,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2분의 R에 12-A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10 빼기 B가 돼요. 그럼 2분의 R에 곱하기 샥샥샥샥 22, 11R. 근데 이게 얼마래요? 21이에요. 따라서 R은 2cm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